브라더 쇼. 줄게요. 줄게요. 그러면 이거 못 가져갑니다. 네? 잘 가세요.
별로 물건에 관심 없나 보다.
물건에 관심이 있을 거야.
안 좋아 보이는데 물건이.
너? 아니, 카드! 야, 그러면 이거 못 가져가. 빨리 줘! 도둑이야, 너.
네가 아까 동생 때렸지?
준호도 아까 때렸어. 때리지 않고 나는 그냥 놀이방에 그냥 왔어. 나는 나만 놀이방에 지금 있으려고 했는데 준호가 그냥 왔어. 말도 안 하고. 춤추다가 악어 떼 노래하다가 이렇게 악어 떼 이렇게 하다가 내리다가 딱
잘못했어? 방구 꼈지 아까 전에? 똥도 쌌지?
응.
냄새 났지?
응.
이거 낙서도 서준우가 했지? 낙서 안 했어? 누가 했어 그러면? 형아가 그랬다는데?
내가 안 했는데 뭐?
형아가 안 그랬다는데? 방구는 꼈어? 똥도 쌌어? 낙서 안 했어?
오늘은 어디로 떠날까? 1층이다.
바람 많이 분다, 그치?
어. 그래도 안 추워, 나는.
가자.
간다. 간다, 어지러워. 아, 어지럽다, 어지러워. 어지럽다. 어지러워. 어지러워. 어지럽다. 어지러워. 엄마 힘들어. 아빠, 그만해. 나 아빠를 물어볼게. 아빠.
예, 하잖아.
큰 소리. 큰 소리 완전. 그네만 마지막 남았는데 누나들이 그네를 타고.
그 옆에도 그네 있어.
아니, 그건 애기 그네야.
여기. 앞으로 가야지. 앞으로, 그렇게. 엄마를 위해서 뭐 서주민이 뭐 해주고 싶은 거 없어?
그럼 복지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을 사자.
네가 먹고 싶어서 살라 그런 거 아니야? 엄마는 싫어하잖아.
아니야, 세 개씩으로 사자.
어?
아니야, 세 개씩으로 사서 엄마나 아빠나 나 하나.